얘 같은 경우는 동작의 끝을 알려주면 좋고, 지금 얘는 절대로 닫히지가 않아요. 이거는 서비스 종료가 안 되기 때문에 앱을 종료해도 안 됩니다. 그러면은 result를 타입을 하나를 더 만들죠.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? Success 아니면 여기 안에 public boolean으로 is finished 뭐 이런 값을 넣어 놓죠. 그럼 처음에는 이제 false고 요거를 동작이 끝났을 때 다 끝나면 여기죠. 여기서 result integer 뭐 똑같이 만들고요. 네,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. 네, 똑같이 만든 다음에 result에 있는 is 이렇게 success로 명시하고 is finished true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일단은 되게 만들 거예요. 이렇게 noti를 한 번 더 쏴주고요. 그러면은 서비스에 여기에서 끝을 알 수가 있어요. 에러가 아니고, 자, success인데 만약에 result is finished면 stop foreground, stop foreground remove notification true, 이렇게 해주면 foreground 서비스가 종료가 되고 그 다음에 stop self까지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건 foreground만 끝내는 거고 요거는 서비스를 종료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작업이 끝났을 때 noti가 종료가 될 거예요. 뭐 좀 뚝뚝 끊기네. 자, 종료가 되죠? 뭐지? 뭐 두 번 눌렀나? 뭐죠? 자, 그러면은 foreground 서비스 종료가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뭐 일단은 네. 일단 이렇게 하고, 자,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여기에도 표시를 할 거예요. 그러려면은 bind를 해야 됩니다. Bind.